자, 요즘 욥기 말씀을 생각해보고 계십니다. 욥이 엄청난 고난 가운데 세 친구와 논쟁을 시작하죠. 오늘은 욥과 세 친구의 세 차례 논쟁 중에 마지막 세 번째 라운드의 논쟁 부분입니다. 이때 욥이 오늘 본문에서 보실 수 있는 유명한 말을 함으로써 다른 세 친구는 더 이상 할 말을 잃게 됩니다. 욥의 말이 끝나자 욥기 이십오 장에 보면 두 번째 친구 빌닷이 한두 마디 하고는 세 번째 친구 소발은 아예 등장을 하지도 못합니다. 자, 그러면 욥이 친구들에게 무슨 말을 한 것입니까? 그 중에 중요한 한마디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자, 십 절 말씀, 본문 십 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으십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내가 가는 길을 오직 하나님이 아시나니 하나님께서 나를 뭐 하신 후에는요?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뭐같이 되어 나오리라고요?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 유명한 말씀이죠. 이 말씀은 각 가정의 우리 성도님들과 자녀분들을 같이 한번 오늘 중으로 암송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믿으십니까? 자, 오늘은 고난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라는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사람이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요. 또 뭐 긴 장마, 또 연이은 태풍, 뭐 고난의 연속인데요. 하나님께서 이런 기간에 우리에게 고난의 문제를 다룬 욥기를 생각해보게 하시는데도 특별하신 뜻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성경에 보면요, 모든 믿음의 위인들은 다 고난을 통과한 사람들입니다. 이 말은 조금도 과장이 아닙니다. 모든 믿음의 위인들은 고난, 그것도 엄청난 고난을 통과한 사람들입니다. 한 번씩 생각해 보실까요? 노아, 노아는 당대에 큰 홍수가 나서 인류가 다 멸망을 했으니까요. 요즘 우리의 고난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고난을 겪은 사람이죠. 자기 가족, 가족 여덟 식구만 살아남았는데요. 자기 가족 여덟 식구만 살았으니까 자기 형제 자매도 다 죽은 거죠, 홍수 때문에.
자기 친척들, 친구들, 이웃들 다 홍수로 잃었을 겁니다. 그러니 그 고통이 얼마나 대단한 고통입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은 어느 날 갑자기 고향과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습니다. 성경 기록에 의하면요. 그런데 이렇게 한번 떠난 후에는 아브라함은 일평생 다시는 자기 고향을 가보지 못한 것 같아요. 육이오 때 이산 가족들 아직까지도 평생 자고 나란, 나고 자란 고향 땅 다시 가보지 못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런 고난이 있습니까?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도착해 보니까 또 기근이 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기근을 피해서 애굽에 내려갔는데 거기서는 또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해야 했습니다. 그뿐입니까? 창세기 이십 장에 보면 블레셋에 가서도 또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그랬겠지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해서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아내를 빼앗겼어요. 게다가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동방의 네 왕과 전쟁도 했지요. 구십구 세 때까지 또 왜 자녀는 없습니까? 아브라함의 고난도 대단한 고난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어땠습니까? 이삭은 젊을 때 자기 아버지가 자기를 제단에 묶어놓더니 칼로 내리쳐서 죽이려고 했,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중에 이 정도의 고난을 겪은 사람이 있습니까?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면요, 이삭도 그 땅에 아브라함 시대 이후로 또 기근이 들어가지고 블레셋 땅에 가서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했어야 됐습니다. 아브라함과 꼭 같은 고난을 겪었어요. 당시 근동 지역의 기근은 무서운 기근이죠. 요셉 시대의 애굽 칠 년 기근 때는 세계에서 가장 긴 나일강물까지 다 마를 정도였으니까요. 엘리야 시대에 삼 년 육 개월간의 기근 때 보면 가나안 땅 전체에 마실 물이 없어서 요단강 건너가고 두로와 시돈 지역으로 피신 갈 정도니까요. 게다가 이삭도 또 자녀가 없었죠. 사십 세에 결혼했는데 이십 년 동안 자녀가 없다가 육십 세가 되어서야 간신히 아들 쌍둥이 낳았습니다. 근데 그 두 아들이 또 서로 아주 그냥 죽일 정도로 서로 싸우면서, 싸우면서 한 아들이 도망을 가네요. 이삭은 성경 인물 중에 그래도 가장 고난이 덜한 인물이었습니다.
이삭의 아들 야곱은 어땠습니까? 야곱은 총각 때 자기 형이 죽이려고 해서 외갓집으로 도망쳐 갔지요. 뿐만 아니라 야곱이 형을 피해서 타향살이 이십 년을 이렇게 하고 오는데 돌아오는 길에 다 돌아왔는데 사랑하는 아내가 막내 아들을 낳다가 죽지 않습니까? 아내가 아기를 낳다 죽는다. 이런 고난이 있습니까? 야곱의 고난은 그 정도가 아니죠. 자기 큰아들 루벤이 야곱의 아내를 서모인데도 불구하고 겁탈을 하지 않습니까? 딸 디나는 어떻게 됐습니까? 히위족속 세계명의 성폭행을 당했죠. 게다가 사랑하는 아들 요셉, 열일곱 살 되던 해 어느 날에 별안간 맹수에 물려갔는지 그냥 없어져 버렸어요. 이 세상에 아무리 고난을 많이 당한다고 해도 아마 야곱같이 고난을 많이 당한 사람도 없을 것 같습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은 어땠습니까? 요셉은 열일곱 살 때 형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구덩이에 빠뜨렸다가 외국으로 팔아넘겼습니다. 참 요셉도 고생이 많은 사람이었죠. 애굽에 팔려가서도 보디발 장군 집에서 그래도 일이 좀 풀리는가 싶더니 그 보디발 안에 모함으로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습니다. 요셉이 바로 왕 앞에 설 때가 삼십 세였으니까요. 거의 십 년간이나 젊어서 감옥 생활을 했습니다. 이런 고난이 있습니까? 요셉이 보통 젊은이 같으면요, 하나님 원망하고 크게 빗나갔을 겁니다. 참 믿음의 조상들의 고난이 대단합니다. 이제 모세를 좀 생각해 보실까요? 모세는 낳자마자 삼 개월 만에 부모가 강가에 버린 애기였습니다. 나이 사십 세 때는 살인을 하게 돼가지고 광야로 도망가서 숨어서 살았는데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양치고 사-, 숨어서, 숨어서 살아야 했으니요. 이런 파란만장한 삶이 있습니까? 그 인생 팔십이 돼서 더 이상 이제 소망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하나님 만나서 좀 살 길이 열리는가 했는데 또다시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해야 됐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는 됐습니다만 걸핏하면 백성들이 돌 들어서 쳐서 죽이려고 합니다. 하여간 모세가 고난이 얼마나 심했으면요, 민수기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웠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보지 않게 하옵소서. 그러니 그 고난이 얼마나 대단한 것입니까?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은요, 소년 시절에 골리앗을 물리쳤다고 나와 있습니다만 사실은 십 대 소년 시절에 블레셋과 전쟁에 나가서 골리앗 같은 대장수하고 목숨 걸고 일대일로 싸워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게다가 다윗은 결혼 후에도 또 장인 영감이 정신이 이상해가지고요. 장인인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세 번씩이나 던졌습니다. 참 이상한 장인이죠. 하여간 그 이후에도 일국의 왕이 죽이려고 하니까 다윗에게 얼마나 많은 위기가 있었습니까? 정말 다윗은 구사일생의 삶을 산 사람입니다. 다윗 왕이 된 것, 다윗이 왕이 된 것이 삼십 세니까요. 장인인 사울왕이 다윗 죽이려고 십 년 이상을 쫓아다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난이 얼마나 심했겠어요. 게다가 다윗 일평생 얼마나 많은 전쟁을 겪었습니까? 심지어 다윗은요, 아들 압살롬까지 자기를 죽이려고 전쟁을 일으켜서 울면서 맨발로 혼자 야반 도주를 했으니까요. 게다가 그 아들이 또 일찍 죽지 않습니까? 다윗이 통곡을 하지요. 아버지는 그렇게 통곡을 합니다만 아들은 그 압살롬 같은 망나니가 없습니다. 아버지 후궁 열 명을 욕보였죠. 망나니 망나니 그런 불효자식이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성경의 위대한 인물 중에 솔직히 고난이 없는 사람이 없네요. 그것도 엄청난 대단한 고난이죠. 오늘의 주인공인 욥, 예레미야 선지자의 고난은 뭐 성경의 대표적인 고난의 인물들이니까 더 말할 것도 없고요. 다니엘이나 에스더는 어떻습니까? 다니엘이나 에스더는 어려서부터 노예 아닙니까? 게다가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져서 하룻밤을 거기서 지내고 나온 사람이라니까요. 에스더는 바사제국 대왕 앞에서 죽을 뻔한 여인이죠. 그러고 보니까 성경의 등장인물들은요, 차라리 성경의 등장인물이 되지 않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로 엄청난 고난의 주인공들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구약의 인물들만이 아니라 신약시대 인물들도 고난을 겪은 인물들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사실 신약시대 인물들은 구약시대의 사람들보다 고난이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죠. 예수님의 고난은 두말할 필요도 없고요. 평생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만 먹고 살다가 헤롯 안디바 왕에게 참수형을 당한 세례 요한, 십자가에서 거꾸로 달려 죽었다는 사도 요한, 사도, 사도 베드로, 헤롯 아그리파 일세가 칼로 죽인 야고보, 돌에 맞아 죽은 스데반 집사님, 사도 바울, 뭐 고난에 있어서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인물들이죠. 신약시대 인물들은 사실상 구약시대 인물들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엄청난 고난을 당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잘 들어보세요. 정말 오늘 본문 욥의 고백처럼요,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단련하신 후에 순금같이 되어 나오게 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틀림없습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은 그 엄청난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위인들이 탄생한 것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고난의 기간을 지낸다고 순금같이 되어 나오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흔히 고난은 양날의 칼과 같다고 합니다. 고난이 뭐와 같다고요? 양날선 칼. 고난은요, 사람을 심오하게, 심오해지게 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사람의 마음을 닫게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유명한 오스왈드 챔, 챔버스라는 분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슬픔은, 잘 들어보세요. 슬픔은 많은 천박한 것들을 불태우지만 그렇다고 사람을 항상 더 훌륭하게 만드는 것도 아니다. 슬픔은 많은 천박한 것들을 불태우지만, 그러니까 사람을 심오하게 해주는 거죠. 그러나 사람을 항상 더 훌륭하게 만드는 것도 아니다. 오히려 마음문이 닫히고 더 완악하고 더 하나님 대적하게 되는 사람이 있어요. 틀림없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고난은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요, 금제련소의 용광로와 같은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고난은 뭐와 같다고요? 금제련소. 찾아보니까 우리나라는 금제련소는 없더라고요. 동제련소는 있는데 금제련소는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금제련소의 용광로와 같아요. 우리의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하신 후에는 우리가 순금같이 되어 나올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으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 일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본문 일 절부터 보시죠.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욥의 탄식부터 시작했습니다만 그 재앙이 훨씬 더 심하다는 거예요. 보세요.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하나님 앞에 나가서 뭐 하겠다는 거예요? 나는 무죄한데도 이렇게 고난을 당합니다 하고 호소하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 보세요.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뭐 한다고요? 호소하며. 무슨, 뭐를 내 입에 채운다고요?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리야. 이해할 수 없는 고통 때문에, 고난 때문에 욥이 괴로워하는 거예요. 그 다음 보세요. 내가 그 큰 권능을 가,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뭐 하실 거라고요? 들으실 거라는 거예요. 자기가 옳다는 거죠. 보세요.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러니까 자기는 정직한 자라는 거예요. 의인이라. 의, 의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자 하나님에게서 영원히 벗어날 수 있는데 문제는 뭡니까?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하나님을 뵐 수 없다는 거예요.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뭐 할 수 없어요? 뵈올 수 없구나. 욥의 고난은요, 자기는 비록 고난이 있어도 죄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이 아니고 의롭게 살았는데 왜 이처럼 고난을 당하는지 모르겠는데 문제는 나를 의롭다고 해주실 심판자 하나님을 뵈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야지 자기의 의로움을 하소연하고 인정을 받을 텐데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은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만 하나님을 눈으로 배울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중요한 점은요, 욥에게는 믿음이 있었다는 점입니다. 욥에게 무엇이 있었다고요? 믿음이 있었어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과 같이 되어 나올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나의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는 아신다. 지금 비록 고난의 기간이라고 할지라도 이 고난 기간 하나님께서 나를 단련하시는 기간이다. 그리고 그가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뭐같이 되어 나온다고요? 순도 백 퍼센트의 순금과 같이 되어 나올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 수 없는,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고난을 허락하시는데 그 목적은 마침내는 순금과 같이 만드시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겁니다. 욥과 같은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믿음의 조상들과도 같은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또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자녀분들이 바로 오늘의 십 절의 이 욥과 같은 고백을 그 자리에서 들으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우리 인생길에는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있을 수 있지요. 살다 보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설명할 수 없는 고난이 있습니다. 아기를 사산에서 낳은 한 여성도님이 이런 글을 쓴 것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아기를 잃고 이렇게 글을 쓰셨더라고요. 그동안 기독교의 설명 가능성 때문에 기독교에 매료되었던 내가 이제 설명 불가능성이라는 신비의 영역을 아이의 죽음을 통해서 접하게 되었다. 설명 가능성 때문에 기독교에 매료되었었는데요. 어린 아기를 잃고 보니까 설명 불가능성이라는 신비의 영역을 체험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요, 그 어떤 경우라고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욥과 같은 믿음이 그렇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제가 가끔 계양산을 가는데요, 힘들 때 보면요, 애들은 아빠들이 업고 내려오더라고요. 특별히 내려오기 어려운 길일수록 아빠들이 애기들을 등에 업고 내려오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업고 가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특별히 어떤 때 우리를 업어주시겠어요? 이를테면 고난이 극심할 때 더 업어주시겠죠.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때로는 그렇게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선 내가 느끼지 못하거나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거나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해서 또는 내가 혼자 걸을 만해서 나 혼자 걷게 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혼자 걸어가게 하신다는 이야기는 아버지 보기에는 걸을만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는 우리에게 당한 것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오히려 걸어갈 수 있을 때는 걸어가게 해야 다음에 더 큰 능력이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욥기 십 장에서 욥이 이야기하는 단련, 곧 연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정금과 같이 순도 백 퍼센트 순수한 금을 만드는 데 있다니까요. 이 사실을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에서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했습니다. 너희의 거룩함이라. 에베소 사 장 십오 절에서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했습니다. 그에게까지는 그리스도에게까지입니다. 순도 백 퍼센트 순금 같이 사는 삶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런 삶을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에 너무 미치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단 한 가지 방법이 있다면 그건 단련, 연단의 방법이 아니겠습니까? 그럼 우리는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우리의 죄성이 크면 클수록 불같은 용광로를 통과하는 것과 같은 연단이 있어야 한다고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사십팔 장 십 절에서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시련이 끝날 때는 금제련소의 풀무불, 용광로에서 나온 정금처럼 순결하게 될 줄로 믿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계양산 이야기를 조금 더 꺼내야 되겠습니다. 제가 한 번은 저희 작은 딸이 어렸을 때 계양산을 함께 올라갔는데요. 내려올 때 너무 위험한 것 같아서 저희 작은 딸을 업자고 그랬습니다. 근데 등에 업자고는 했는데 조금 업고 내려오다 보니까 힘이 들어서 도저히 더 업고 내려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다섯 살이 넘었을 텐데요. 그 제가 저희 작은 딸을 등에서 내려놓으면서 그랬습니다. 야, 아빠가 너를 사랑은 하는데 능력이 없어서 더 이상 못 얻겠다. 사랑은 하는데 뭐가 없다고요? 능력이 없다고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도 있고 능력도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니 아무리 어려운 길이라고 해도 우리를 끝까지 업어서 인도하실 것이 분명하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서로 혼자 걷게 놔두셔도 눈동자와 같이, 눈동자와 같이 불꽃 같은 눈으로 살펴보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고난에 무심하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칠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났나 하느냐. 그 다음 말씀이 이렇지 않습니까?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아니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셨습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어떤 고난이 있다고 하실지라도 이처럼 무심하지 않으신 우리 하나님께 새 힘을 얻고 일어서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같이 비상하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말씀 증거를 마쳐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하나님은 욥과 같은 이런 극한 고난을 통해서도 분명히 순금 같은, 정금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보라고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를 단련한 후에는 내가 순금과 같이 되어 나오게 할 것이다. 욥을 보세요. 이제 이 사실을 믿으시고 또한 우리 주위 사람들에게도 어떤 고난을, 극심한 고난을 겪고 있는 분이라고 할지라도요, 믿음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해서 그 어떤 고난도 역경도 슬픔도 아픔도 순금같이 되어 나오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